0부터 9까지의 숫자를 골라 한 번씩 사용하여 세 자릿수 3개를 만들 때 물음에 답하시오 라고 했습니다. 다음과 같이 만든 세 수의 합을 구하시오 라고 했어요. 첫 번째 수는 몇백 61, 그 다음 몇백 32, 몇백 48. 자, 지금 100의 자릿수가 나와 있지 않은데 아니 대체 이 합을 어떻게 구하나요? 문제 조건은 0부터 9까지 몇 개의 숫자인가요? 0부터 해서 1, 2, 9까지 하면 10개의 숫자입니다. 그러면 이 중에 하나를 골라 한 번씩 사용한다라고 그랬기 때문에 앞에 여기 6이나 1이 또 올 수 없는 거예요. 3, 2, 4, 8 같은 경우는. 그러면 앞자리에는 우리 친구들 0이 올 수 있어요? 안 되죠. 지금 세 자릿수를 만들어야 되기 때문에 0을 제외하고 이미 쓰여져 있는 숫자를 제외하면 우리가 쓸 수 있는 숫자가 뭔지부터 알아내야 돼요. 자, 일단 1 있죠? 2, 3, 4 있죠? 근데 5 없네요. 5하고 6 여기 있고 7 없어요. 8 여기 있고요. 9 없어요. 그러면 5, 7, 9가 어디에 이렇게 올 수 있는 거죠. 그죠? 근데 선생님 여기 5가 오고 여기 7이 오는 경우랑 여기 7이 오고 여기가 5가 오는 경우랑 다르지 않을까요? 근데 잘 생각해 보세요. 우리가 자연수를 더할 때는 아주 간단하게 선생님이 그냥 2 더하기 3을 생각해 볼게요. 2하고 3을 더하면 얼마예요, 우리 친구들? 5예요. 그러면 이번엔 순서 바꿔 더해 볼게요. 3 더하기 2를 해보면 얘도 5죠? 아니, 순서를 바꿔 더해도 결과 그 합은 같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5, 7, 9가 어떤 순서로 들어온다고 하더라도요. 더할 때는 모두 이제 같은 100의 자릿수끼리 더할 때 같다라는 거죠. 물론 뒤에서 받아 올림을 할 수도 있습니다. 자, 그럼 선생님은요, 그냥 5, 7, 9를 차례로 이렇게 써보도록 할게요. 자, 이때 우리 세 수를 한번 더해보도록 하죠. 앞에 있는 두 수부터 차례로 더해볼까요? 561 더하기 732. 1의 자리부터 3, 6 더하기 3은 9, 5 더하기 7은 12, 1293이 되겠고 1293에서 948을 더합니다. 3 더하기 8은 11, 1 더하기 9 더하기 4는 14, 1 더하기 2 더하기 9는 12, 1 더하기 1은 2가 되는 걸 알 수 있어요. 아하, 따라서 합은 이제 2241이 되겠다. 그럼 만약에 5가 아니라 여기 7이 오고 여기 9가 오고 여기 5가 온다고 하더라도 어차피 우리 친구들이 계산해 보세요. 순서에 상관없이 5, 7, 9를 넣더라도 결과는 2241이 나오는 거 확인할 수가 있답니다.
자, 그럼 2번. 합이 가장 크게 되는 세수를 만드시오 라고 했어요. 우리 친구들 0부터 9까지 해서 합이 가장 크게 만들려면 어떻게 해야 될까? 생각해 보세요. 세 자릿수 더하기 세 자릿수 더하기 세 자릿수 계산을 할 때 1의 자리부터 차례로 계산하고 그 다음에 또 한 번씩 사용해야 된다라고 했습니다. 자, 만들 수 있는 경우는 딱 한 가지 경우만 나오지는 않을 거예요. 그러면 우리가 덧셈을 하는 원리를 따져보면 같은 자리끼리 계산하니까 높은 자리에 큰 수를 놓을수록 그 합이 커질 거 아니에요. 그러면 1부터 9까지 중에 가장 큰 수가 9니까 9를 여기다 놓아 볼게요. 그러니 차례대로 높은 자리에 이렇게 배치를 하면 어때요? 뒤에가 뭐가 오던지 결국 그 가장 큰 수를 이제 만들 수가 있겠죠. 그 다음에 6은 어때요? 10의 자리에 오는 게 좋을 거예요. 그래서 6, 5, 4도 큰 수부터 차례로 놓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3, 2, 1도 마찬가지고요. 자, 이때 9, 8, 7, 이 100의 자리에서 순서는 얼마든 바뀌어도 돼요. 우리가 1번에서 확인해 봤듯이 6, 5, 4도 이 자리에서 10의 자리에서 얼마든지 바뀌어도 상관없습니다. 3, 2, 1도 이 자리에서 얼마든지 서로 자리를 바꾸어도 합에는 다 변함이 없다라는 거 알 수가 있어요. 그럼 더해보죠. 먼저 963 더하기 852, 5, 그 다음에 11, 그 다음 18, 여기에다가 1815 더하기 742를 하면 6, 5, 15, 2, 2556이 나옵니다. 만약 내가 얘를 자 8, 7, 9라고 하고 막 뒤섞어 가지고요. 5, 4, 6이라고 하고 막 뒤섞어서 1, 2, 3 이렇게 이제 뒤집어서 한다고 하더라도 우리 친구들 여기에서 1의 자리에서 1, 2, 3을 더해서 6이 나오는 거는 마찬가지잖아요. 그죠? 그래서 선생님이 쓴 거랑 다른 경우로 이렇게 세 자리 수 3개를 한번 만들어 보세요.